그냥 좀 예쁜 짐차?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딱히 막 보고 멋있다라는 느낌은 모르겠습니다.
어, 네.
이거에 대해서 이 매력 포인트를 못 찾겠어요.
아, 진짜요?
네, 네,
캐나다에서 봤을 때 그 픽업 트럭을 타는 사람은 정말 100% 아저씨였다.
네.
어,
근데 저기 트렁크에 뭘 넣으세요?
네.
한국에서는 특히.
뭐 사람마다 다른데 캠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제일 많고, 그다음 낚시.
네, 네,
왜냐면 낚시족한테는 왜 좋냐면 이제 물고기 잡아갖고 이제 집으로 돌아올 때 냄새 난대요.
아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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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SUV는 한 통에 들어가 있으니까. 근데 이거는 이 승객용 캐빈이랑 짐칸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가 절대 안 나죠.
아, 네. 아,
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다고 하고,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캠핑이랑 한 번도 안 가봤는데
네.
장비 사셨잖아요.
샀는데 이제 내놨지 지금. 안 가니까. <laughs> 한 번도 안 썼어.
쉽지 않죠. 맞아요. 네.
한 번도 안 썼어. 그래갖고 지금 저는 뭐 서핑보드나 뭐 스노우보드
네.
1km 앞 의왕 본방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이런 것들이 실려 있죠. 그리고 뭐 이제 자전거, 제인이 그 딸내미 자전거 그런 거.
오, 네. 아, 아, 그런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
차라리, 그러니까 외국 같은 경우에는 좀
음.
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
어렸을 때부터 그런 장비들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. 그래서 트럭이
네.
구간입니다.
익숙하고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,
네.
500m 앞 정보수집 구간입니다.
보통 한국은 아파트고, 막 짐 넣을 곳 없고, 막 이러니까 렌탈을 많이 해서 트럭을 살 필요가 없어졌잖아요.
음. 네. 맞아요. 맞아요.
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접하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
500m 앞 수원 천안
그래서
음.
방면 왼쪽 직진입니다.
생각을 해보면 캐나다에서 그런 데를 막 다 같이 간다!
네.
이러면은 트럭에다가 막 다 같이 장비 넣고 막 이렇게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.
잠시 후
캠프파이어 같은 거 막 넣고 가는 장면이
네.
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상상이 되는데 보통 한국에서 다 같이 막 야 우리 놀러 가자 이러면은 그냥 가서
잠시 후 정보수집 구간입니다.
<laughs> 맞아요.
빌리니까 차 타고 가서 그래서 좀 익숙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300m 앞 수원 천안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.
사실 픽업 트럭이란 장르가 출시된 것도 물론 이제 쌍용에서 예전 이제 무쏘 스포츠부터 한 2000년도 초반부터 나오긴 했는데 익숙하지 않죠.
잠시 후 수원 천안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.
그리고 이제 미국식 정통 픽업
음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트럭이 나온 지도 이제 2년 됐고.
오, 아, 그러면 지금 든 생각은 약간 그냥 좀 마케팅을 다르게 했으면 좋겠어요.
네. 어떻게요?
20살들을 상대로 하고 싶으면 좀 인식을 바꾸고 싶으면
네. 아, 그렇게 하고 싶은지는 모르겠어요, 제조사는.
좀, 아, 그래요?
그냥 제 생각이 그래요.
약간, 음.
너무 아저씨 느낌이 나갖고, 아, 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러니까 같이 막, 야, 놀러 가자! 이러면서 바닷가에 같이 뭐 트럭 타고 가는 그런 광고나 이미지를 심어준다든지 이런 거.
음, 음.
나를 가슴 뛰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위해 렉스턴을 새롭게 오픈하다.
20대는 이 4천만 원짜리 차를 살 경제력이 없잖아요.
첫 차를 구매하는 20대 후반 정도 직장을 이제 갓 사회생활을
네, 네. 네.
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시작하는
네, 네.
안전운행하세요.
그런 친구들도 이제 아반떼나 이런 대중적인 차 외에 조금 더 돈을 모아서 벤츠, BMW, 아우디에 물론 엔트리급이긴 하겠지만
네. 네, 네. 네, 네. 아니면 뭐 중고차로 사다든지. 네.
그렇게 하면은 비슷하거든. 사실 벤츠 3 시리즈 엄청 할인받거나 1 시리즈 같은 거는 이제 이거랑 가격대가 비슷하니까 그런 수요도
맞아요. 새 차 뽑으면 비슷할 것 같아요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분명히 있다는 얘기잖아요, 이 현실에서.
네. 네.
그렇지만 정말 20대 <laughs> 중후반 친구들한테 같은 가격이다, 콜로라도 살래?
1km 앞 50km 신호 위반 구간입니다.
3 시리즈 살래 하면 당연히 <laughs> 3 시리즈를 손들지 않을까.
네. 그렇죠.
이게 카니발하고 거의 비슷하죠.
그렇죠.
9인승 카니발
음.
가격이
가격대가.
음.
카니발이 싸지 더.
카니발이 더 싼가?
3천만 원 후반대면 살 거야 아마.
네, 그리고 이게 약간 니즈가 있어야 되는데, 외국 같은 데는 그냥 약간 워라벨이 확실히 더 좋으니까, 일하고 그냥 트럭 끌고 가서 주말에 놀고 이래도 되는데, 뭔가 이런 트럭을 갖고 한국에서 놀러 가려면은 연차를 쓴다든지 뭐 휴가 시즌에만 갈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 그쵸. 네.
500m 앞
사회 초년생들은 그럴 만한 여유가 뭐 금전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차를 샀다는 전제하에 그러면 할부까지 내야 되니까 뭐 금전적인 여유라든지 아니면은 시간적인 여유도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10분 활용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
네. 그쵸, 그쵸.
근데 안 그래도 진짜 제 동생이 이제 차를 사야 돼요. 뭘 사면 좋을까요?
네.
동생이?
네, 픽업 트럭을 살 순 없잖아요.
어쨌든 오늘 두 분을 모시고 픽업 트럭에 대한 이 인식을 한번 들어봤는데, 굉장하네요.
네. 네. 인식. 네. 아, 근데 말을 들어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넣고 어디를 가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, 네.
그쵸.
네, 저는 아직 놀러 다닐 생각을 별로 안 해서 그런지 좀, 네.
1km 앞 도청 시청
근데 이 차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나도 그렇게 생각해. <laughs> 잘 바꿨어.
엄청 훨씬 좋은, 뭐 일단 기름 값이 물론 많이 들겠지만.
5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픽업 트럭을 100년 만들었던 데랑
청 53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아, 하긴
이제 짧은 기간 만든 거랑 차이가 많이 나더라. 디테일 면에서.
명가를 따라가지 못해.
네, 오늘 아주 두 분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네.
네, 이상 가로수트럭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